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eswc 이천십사 한국 대표 선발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삼십이 강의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던 만큼 경기가 장시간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김동현 해설께서 해설 도움 주시겠습니다. 현재 어, 십육 강에 올라간 선수들이 이제 거의 다 어, 올라간 상태고요.
네.
이제 삼십이 강의 D조에 이제 세 명의 선수, 십육 강에 올라갈 세 명의 선수를 찾아서 진행을 해야 할 상태입니다. 저희가 잠깐 쉬고 오는 동안에 지금 현재 현장에서는 삼십이 강이 진행이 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자, 지금 경기 결과 중간 상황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지금 예.
네. 자, 먼저 일단 대진표를 보면서 살짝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네, 감사합니다.
십육 강에 올라간, 어, 선수들의 자, 리스트를 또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농사마 선수, 수박 선수, 키라우스 선수, 복소 선수, 피파 십오 플레이어 선수, 화신 선수, 비비큐 선수, 알테어 선수, 단테 선수, 스노우크랩 선수, 치킨 선수, 그리고 김삐뽀 선수, 야옹 선수 <laughs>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D조의 여섯 명의 선수 중에 세 명의 선수가 추려지겠고, 이 선수들 가운데서는 함께 해설해줬던 우리 정재환 해설인, 어, 그렇군요 선수도 네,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징크 선수, 그라비티 킥 선수, 자, 그리고 그렇군요 선수와 데키로 선수, 페이커 제드 선수와 원이즘 선수가 경기를 치르고 있게 되겠습니다.
네.
자, 과연, 어, 저희가 일단 쉬고 오는 동안에 삼십이 강이 진행이 되었었기 때문에 이 경기 결과가 어떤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됐는지 저희가 지금 파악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파악이 끝나면 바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정재환 선수, 한성탁 선수, 그렇군요 선수와 그리고 데키로 선수의 경기는, 어, 현재 첫 번째 경기는 사 대 삼으로 어, 지금 데키로 선수가 먼저 네, 한 경기를 가지고 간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어, 우리 그렇군요 선수도 정말 어, 생각지도 못하게 해설만 잘하시는 줄 알았더니 플레이도 굉장히 잘하시네요.
그렇죠.
전반전에서 많은 그 골을 내어주었는데도 불구하고 후반전에서 그렇군요 선수가 세 골을 가지고 가면서 사 대 삼으로 안타깝게 첫 번째 경기는 내어줬지만 두 번째 경기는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자, 사실 이 데키로 선수가 굉장한 고수인데 이 정도면은 꽤 좋은 성적을 거뒀다고 일단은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나머지 두 경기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징크 선수와 그래비티 선수, 그리고 페이커 제드 선수와 디원이즘 선수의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자, 이 징크 선수와 그래비티 선수는 일 차전 경기를 삼 대 일로 징크 선수가 앞선 가운데 경기를 마쳤었습니다. 그리고 제드 선수가, 페이커 제드 선수가 또 세 점을 넣고 원이즘 선수가 한 점밖에 기록을 못하면서 또 삼 대 일로 마무리가 됐었고요.
네.
이렇게 되면서 일 차전은 징크 선수, 이 차전은 제드 선수가, 페이커 제드 선수가 앞서게 됐습니다.
네. 자, 일단 어, 현재 사 번, 자, 페이커 제드 선수와 원희즘 선수의 경기가 진행이 됐는데, 아, 방금 전에 골이 터졌죠?
네, 어, 또 골이 들어갔나요?
페페 선수의 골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저기 페페 선수의 골. 자, 어떤 선수 건지를 좀 봐야겠는데요.
네, 일단 한번 사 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좀 아이디를 좀 확인해 보고요. 네.
자, 네, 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선수인지.
자, 사 번에 지금 하얀색 유니폼 선수가 어, 지금 이 아이디가
어, 자, 잠시만요.
네, 지금 스타일리시 선수 아이디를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자, 지금, 음, 원희즘 선수가 지금 흰색 유니폼인 것 같아요.
네, 원희즘 선수가 흰색.
네, 원희즘 선수가 흰색 유니폼.
네, 그리고 페이커 제드 선수가 파란색 유니폼.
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어, 파란색 유니폼의 선수였던 제드 선수가 일단 한 골을 먼저 넣은 상태였습니다.
네. 자, 이 제드 선, 페이커 제드 선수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알에프에이 그 가장 우리나라에서 크다고 하는 피파 그 카페에는 가입이 돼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루리웹에서 열렸, 사월에 열렸던 이 얼티밋 컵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선수입니다.
네, 네. 어, 어쨌든 굉장히 실력이 있는 그런 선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예. 네. 네, 전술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지식이 풍부해서 어, 그런 쪽으로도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풀어나가는 방법을 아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우리 일 번 경기가 정재환 해설위원이 하고 있는 경기인가요?
네, 일 번 선, 일 번이 그렇군요 선수와 데키로 선수의 경기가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 대 영으로 지금 정재환 선수가 승리를 거-, 어, 지금 이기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동률 아닌가요, 사실상?
네. 네, 그렇죠. 지금은 이제 동률인 상태가 됐습니다.
네, 야,
자, 정재환 선수, 이제 해설이 아닌 선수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자, 멋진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의외로 또 올라갈 수도 있겠어요. 저는 빨리 탈락하고 와서 해설을 같이 하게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의외로 지금 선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데키로 선수는 뭐 말씀하셨다시피 굉장히 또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 중에 하나이고 또 많은 분들께서 우승 후보로도 이야기해 주시는 그런 분 중에 한 분이시기 때문에 자, 그분을 상대로 동률!
네. 네.
어!
아, 여기서 또 아게로가 골을 기록하네요. 구십 분. 야, 이러면은 아, 좀 안타깝게 됐죠.
네.
지금 표정이 좋지 않아요.
네.
자, 그래도 여기서 무승부를 기록하면 다음 경기에서 한 번 더 기회가 생긴다는 거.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비기면 일 점 차예요.
음.
자, 지금 근데 위험해요.
어!
아, 잘 걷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그렇군요인 정재환 해설이 지금 도르트문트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데키루 선수는 맨시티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 웃고 있어요.
예.
<laughs> 저건 진심으로 기뻐서 웃는 게 아니라 아쉬움의 미소죠.
그렇죠.
네.
이 승리를 거둘 수 있었는데 이번에 이 이 라운드에 승리를 거두는 거랑 비기는 거랑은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 똑같이 삼 차전에 진출한다고 해도.
그렇습니다. 자, 사실 방금 전에 동료를 만들었을 때 어, 한 골을 더 넣으면서 좀 차이를 벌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참 아쉽게 되었고요.
네. 네네. 네.
자, 이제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징크 선수와 그래비티 킥 선수의 경기. 오, 일단 지금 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네요.
자, 뮌헨과 바르셀로나의 경기인데 이 징크 선수가 아마 바르셀로나인 것 같죠?
네.
네, 뮌헨 선수, 뮌헨을 선택, 처음에 뮌헨을 선택하기로 한 게 그래비티 킥 선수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징크 선수의 바르셀로나가 지금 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다는 건데요.
네.
자, 전 경기의 일 차전에도 삼 대 일로 징크 선수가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삼 대 영으로 경기가 끝난다면 징크 선수의 십육 강이 확정이 되겠습니다.
네. 경기 시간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이대로 마무리 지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추가 시간 삼 분밖에 주어지지 않았고요.
네.
자, 지금 뮌헨이 상당히 고전하고 있는데 자, 알라바 리베리 올라가 봐야죠, 그래도.
그렇습니다.
자, 지금 줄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일단 뒤로 빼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씨디조에 머무는 선수분들은 꽤나 오랜 시간을 지금 대기를 하셨기 때문에 사실 몸이 근질근질 하셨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경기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자, 일단 경기 끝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제, 예, 징크 선수가
아, 징크 선수가 네, 십육 강에 진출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지금 징크 선수와 그래비티 킥 선수의 모습이죠.
네. 자, 이제 두 경기가 남았습니다. 그렇군요와 데키루 선수의 경기와 그리고 페이커 제드 선수와 원희즘 선수가 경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네.
자, 그러면 먼저, 어, 페이커 제드와 원희즘 선수의 경기를 또 살짝 살펴보고, 그리고 그렇군요. 그리고 데키루 선수의 모습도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전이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징크 선수는, 어, 먼저 네, 십육 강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이래서 지금 한 분 한 분 올라와 오시는데 우리 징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야옹 선수와 십육 강에서 맞붙게 되겠고요. 이제 나머지 두 경기에서, 어, 선택이 되겠습니다. 네, 나머지 두 경기에서 자, 그렇군요 선수와 데키루 선수의 경기, 그리고 페이커 제드 선수와 원희짐 선수. 자, 그리고 현장에서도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했던 분이 주무시고 계세요. <laughs> 네, 어, 우리 잠시 후에 잠깐 쉬시고 계시면 제가 선물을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자, 일 번 경기입니다. 그렇군요 선수와 데키루 선수의 경기. 아, 이제 드디어 또, 어, 정말 맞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아까 일 대일 경기를 치르고 있었는데 스코어가 지금 제로인 거 보니까 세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자, 여기서 지금 밀리고 있는 거는 그래도 정재환 선수죠. 지금 일 차전을 한 점 차로 패배를 하면서 네.
네. <laughs> 자, 지금 우리 선수분들께서 관람석에서 과연 십육 강에 진출할 선수는 어떤 선수일까?
지금
나랑 맞붙을 선수는 어떤 선수일까? 주의 집중을 하면서 지켜봐 주시고 계신데 하시는 김에 열심히 또 호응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면 저희가 준비한 선물 많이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여담으로 말씀, 어, 지금 전개되고요.
오!
아, 잘 걷어냈습니다.
아, 네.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되면 지금 다 모두가 한 경기씩을 치렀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농사마 선수가 삼십이 강 다득점상을 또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농사마 선수 아까 전에도 선물 하나 받으셨는데 <laughs> 오늘 두 가지 선물을 받아가시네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거기다가 그 세레모니상까지 지금 노리고 있기 때문에 네, 오늘 농사마 선수는 양손 두둑하게 집에 돌아가실 수도 있다는, 네, 많은 선수분들께서 멋진 세레모니 많이 해주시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지금 또 앞쪽 연결됐습니다. 다비드 실바가 잡았고요. 자, 어, 잘 돌았고요.
자, 오, 좋은데요?
연결되는 거. 아, 하지만 네, 바이덴펠러 골키퍼가 잘 잡아냈습니다.
아, 네, 키퍼가 처리를 해내면서 일단 다시 한번 중앙 쪽으로.
자, 이 그렇군요 해설위원이 어디까지 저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 볼 점은 선수로 eswc final에 진출을 할 것이 목적이냐, 아니면 캐스터로서 일 인 미디어로 <laughs> 파이널을 중계하러 갈 것이냐, 이 한 판에 달려있다고 <laughs> 봐야 되겠죠.
네. <laughs> 참 욕심이 많네요. 오, 슛!
와!
아, 막아냅니다.
야!
조아트!
와!
야, 웃고 있어요.
선수랑 똑같은 리액션을 해줬어요.
웃고 있어요. <laughs>
와! <laughs> 네.
자, 이렇게 좋은 기회가 한번 무산되면서 이 기세가 또 꺾이지 말아야 될 텐데요.
네. 우리 레전드 요아리님께서 데키루 형님 레전드 클랜의 명성을 이어가 주세요 라고 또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셨습니다.
이,
자, 우리 레전드 요아리님께도 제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 어, 위험했어요.
오!
사실 이 그렇군요. 정재환 해설위원도 얼마 전까지 레전드 클랜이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레전드 밀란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해 사실상 은퇴를 한 선수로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아, 욕심쟁이.
근데 뭐 욕심이 많아요, 사실.
자, 정재환 해설.
네.
자, 우리 레전드 요아리님께서는 라이브그랩 점 티비로 가셔서 응원 메시지 남기기, 참여하기가 있습니다. 거기 곧 누르시고 들어가셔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닉네임과 그리고 연락처와 밑에 레나님의 선택으로 상품 받게 되었습니다. 글 남겨주시고 비밀번호 남겨주셔서 비밀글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채팅방에 계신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제가 선물 나눠드릴 수, 저한테 있는 게 스무 개입니다. 그 스무 개를 제가 다 돌려드리고 드리고 갈 수 있도록 많은 참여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사 강 맞추기도 이제 삼십이 강이 끝나면 마감이 될 수 있습니다. 사 강 맞추기 이벤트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라이브그랩 점 티비로 가셔서 사 강 올라갈 인원 네 분을 선택하셔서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세 분을 맞추신 분께 상품을, 네 분을 맞추시면 더 좋은 상품을 저희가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한 번씩 경기를 봤기 때문에 이 사 강을 누가 올라갈지 조금 더 범위가 좁혀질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일단 모든 그 상황을 다 지켜보셨기 때문에 아, 요런 요런 선수들 조금 지켜봐야겠지요 라고 네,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대로 제가 보기에 이대로 경기가 계속 진행되면 양팀 득점 없이 끝날 가능성이 큽니다.
네.
지금 굉장히 수비라, 수비할 때는 다들 굉장히 좁게 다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 음, 네, 탄탄하게.
간격을 구성하고 있어요. 지금 글쎄요, 한번 역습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한은 이 경기 골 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중앙에 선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늦었습니다. 네,
자, 그러나 살짝 끊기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코너킥이 바로 진행되고요. 올라간 공! 아, 골키퍼 나와서 쳐냈습니다.
네. 아직까지 지금 사십사 분을 흐르고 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는 둘 다 무득점인 상황.
네.
자, 그러나 골득실로 본다면 조금 우리 데키로 선수가 조금은 좋은 위치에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이 한 점 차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도르트문트가 한 점을 넣는 경우에는 또 골든골 재경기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기세가 갑자기 바뀌는 거죠.
자, 이거 뭔가요 지금?
오!
아, 그냥 쉽지 않네요.
아이고, 네.
아게로가 지금 공을 잡은 것 같은데 아게로가 좀 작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전반전 경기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laughs>
지금 한 점이 더 급한 선수는 도르트문트를 선택한 정재환 선수고요.
네.
자, 이제, 어, 여기는 페이커 제드 선수, 원희즘 선수.
자, 이 경기는 예, 페이커 제드 선수와 원희즘 선수죠.
자, 일단 일 대 이로 경기가 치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Here's Cristiano Ronaldo.
자, 흰색 유니폼이 원희즘
자,
Looking to supply
선수고요.
네.
푸른색 유니폼이 제드 선수인 것 같습니다.
Cristiano Ronaldo on the attack here.
자, 지금 네, 여기 경기도 지금까지 보지 못해서 모르겠지만
Modric.
네.
아무래도 이 레알 마드리드끼리의 경기는 소위 말해 박터지거든요.
그렇죠.
Here's Cristiano Ronaldo.
네.
<laughs> 네.
어, 지금 수비,
Sergio Ramos.
너무 같은 조건에 오직 믿을 건 본인의 판단과 손뿐이기 때문에
Angel Di Maria.
네.
자, 여기에서 굉장히 크게 경쟁이 일어나죠.
자, 자, 이걸 또 빠져나오는 호날두예요.
네.
Successful tackle.
자, 다시 한번 공격이 바뀌게 되겠습니다.
자, 한번 또 짧게 연결해 주고요.
And Ronaldo.
자, 주고 들어갑니다. 자, 이거 위험해요. 이거 위험해요.
오, 어, 단독 찬스!
일 대일 찬스! 슛!
슛!
아, 여기서 칩샷을 노린 것 같은데.
네.
아, 이거 좀 아쉽습니다. 여러 가지 또 골 루트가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추가 시간 사 분 정도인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네, 카르바할 앞쪽으로 밀어줬고요.
Carvajal.
벤제마가 뒤쪽 내줬습니다. 케디라 앞쪽 뛰는 선수 있고요.
자, 오, 굉장히 좋았는데, 아.
Able to make a good interception.
이게 사실 원투 후 원투 패스를 주고받은 지 로빙 패스가 상당히 주요한 루트거든요.
Modric. Stopping the pass getting through with good piece of anticipation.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지금 양 선수 알고 있어요.
Still plenty of fight in the match.
그걸 알고 있어요, 지금.
네, 자, 이 상황에서 살짝 끊어보고 중앙으로 연결.
Angel Di Maria. Karim Benzema.
자, 아래쪽으로.
자, 지금 또 호날두 올라가죠. 자, 앞쪽에 뛰는 선수 보고 내줬지만 네, 경기
They've hit back to three
아.
마무리됐습니다.
points has put them level again with their rivals.
자, 이렇게 되면은 푸른색 유니폼이었던 지금 제드 선수가
What a huge win that is.
네.
자, 일단 이긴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재경기를 양 선수가 다 선택한 거 보니까 지금 원희즘 선수가 이 대 일로 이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가요? 자, 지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지금 도르트문트와 맨시티의 경기 다시 한번 지금 또 화면으로 넘어왔죠.
네.
그로코뉴 선수와 데키르 선수의 경기죠.
자, 일단 그, 어, 가장 그 D 경기에서, D조에서 가장 주목받는 경기가 바로 이 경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정대환 선수는 예전의 레전드, 지금은 아니지만, 그리고 지금 현재 레전드의 제키루 선수와의 맞붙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과연 어떤 경기의 양상이 펼쳐질지요.
자, 네. 네. 자, 지금 또 도르트문트 올라가는데요. 지금 기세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아, 하지만 조금 느리네요. 이 부아슈 추코브스키가 아, 힘드네요.
네.
저 나바스를 따라가지 못해요.
<laughs>
사실 나바스가 너무 빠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중앙, 중앙으로 지금 한번 들어와 줘야죠. 계속 사이드로 가다가 막힙니다.
그렇습니다. 오, 자, 잘 끊어냈죠?
자, 이 대 일 패스 여기서 한번 들어갔으면 스루 패스 길이 나오는 건데 좀 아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왼쪽에 나바스. 네, 중앙 연결해 좋습니다. 어, 정말 좋습니다.
자, 오, 좋은데요?
슛!
아, 이거는 키퍼가 제대로 선방을.
아! 자, 그런데 골키퍼가 나오는 걸 지금 보고 칩 샷을 한 것 같거든요.
네.
아, 이거 판단은 좋았는데 조금 아쉽, 약간 아쉽습니다.
네, 그러나 잘 막아낸 그런 모습이었고요.
자, 자, 지금 중앙에 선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려봅니다.
자, 올라가야죠!
오, 아.
아, 바이덴플러 골키퍼 잘 막아냈습니다.
네.
자, 지금 후반전도 칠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돼서 이 데키루 선수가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한 점을 만회해서 혹은 두 점 이상 내서 이 그렇군요 선수가 올라가느냐.
네.
예, 지금 단시간 안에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후반전도 뭐 아직까지는 시간이 있습니다만 안심하고 여유 부릴 시간은 아니거든요.
네. 어, 지금, 어, 이거 위험해요. 지금 이 대일 패스 주고받고 스로 들어가죠.
어, 아, 그러나 잘 끊어냈습니다.
네. 자, 부아슈치코브스키 앞으로 올라가야죠.
자, 이번 기회를 성공할 수 있을지. 아, 네.
자, 그런데 지금 도르트문트 선수들의 숫자가 너무 적어요. 공격에 포진해 있는. 지금 맨시티가 간격이 좁기 때문에 선수를 조금 더 많이 올릴 필요가 있거든요.
네. 오!
자, 길게 넘어간 공, 하지만 골라인 아웃 됐습니다.
오! 네.
맨시티의 골킥, 예, 주아트 골키퍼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는 지금 칠십육 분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 이 삼십이 강 이렇게 되면 마지막 두 경기가 지금 자, 찍어쳐 줬지만 조금 길었습니다.
네. 자, 아직까지는 점수가 나지 않은 상태에 지금 현재로서는 일단 데키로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지금 게임 시간으로 십 분가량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아, 여기서 또 반칙이 선언돼 버리네요.
네.
자, 데미첼리스 짧게 클리시에게. 자, 헤수스 나바스. 아, 또 끊어냈고요.
네.
자, 페르디, 페르지난, 페르디난주, 페르난지뉴.
오.
예.
<laughs> 네, 이런 걸로 빵 터지게 하는 것도 능력인 것 같습니다.
어려운 선수들이 많아요. 네. 아, 감사해요.
네, 어, 어.
웃어주셔서 감사해요. 어, 자, 자, 김도관.
자, 기회, 기회 노려, 노려야죠. 저는 이상하게 같이 좀 해설을 했다고 그렇군요 선수를 약간 더 응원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어, 그렇군요.
네, 네.
네. 어쨌거나 자, 정재환 해설위원 지금 오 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네, 자, 과연 해설을 선택할 것이냐, 선수를 선택할 것이냐.
해설을 선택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는. 자, 중앙에서 김도관이 왼쪽 열어줍니다.
<laughs> 어, 일단 빙고가 잘 보셨고요.
자, 두루미 치고 올라가고요.
자, 어, 오!
왼쪽에 뛰는 선수, 어, 중앙으로 잘 들어왔어요. 자, 뛰는 선수 있습니다.
저, 좋은데요, 좋은데요! 슛!
자, 들어갑니다.
야!
마르크 로이스!
야!
세레머니 한번 하고요.
야, 이렇게 되면 일단 동률을 만들어냈는데 성공합니다.
자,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면 연장전에서 골든골을 한 번 더 하게 되고요.
네. 자, 이제 남은 시간이 약 이 분에다가 추가 시간이 조금 주어지기는 하겠습니다만, 오?
자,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고요.
이대로 경기 끝내나요?
자, 길게 열어줬습니다. 자, 맨체스터 시티가 아, 잡지 못합니다. 도르트문트 잡고 올라가야죠. 두루미 앞에 뛰는 선수 있습니다.
네. 어?
레반도프스키.
아!
여기서 사발레타가 끊어냅니다.
네.
자, 앞쪽에 좀 무리한 스루 패스죠.
그렇습니다.
자, 추가 시간 일 분밖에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연장전 하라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예, 연장전으로 갈 가능성이 좀 큰, 아.
네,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되면서 양 선수가 다득점, 득점이 동률이죠.
네. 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사 대 삼으로 데키루 선수가, 두 번째 경기는 일 대 일로 동률, 그리고 세 번째 경기는 일 대 영으로 그렇군요 선수가 가지고 가면서 일단 <laughs> 골은 네, 아주 동률을 아주 잘 균형을 맞춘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네. 네.
이렇게 되면 일단 연장전에 들어가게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연장전에서는 어떻게 경기가 진행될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를 봤을 때 이 경기 상당히 재밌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맨체스터 시티와 도르트문트의 경기였는데, 자, 이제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양 선수가 팀을 바꿀지도 모르겠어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이,
아무래도 주력팀을 가지고 또 플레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렇군요 선수와 데키루 선수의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끝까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더불어서 어, 지금 저희가 잠깐 그렇군요 선수와 데키루 선수의 경기를 보느라 페이커 제드 선수와 원희즘 선수의 경기 결과를 지금 전달을 못 받았습니다. 전달을 받으면 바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삼십이 강의 어, D조의 첫 번째였던 자, 징크 선수와 그라비티 킥 선수의 경기는 징크 선수가 일단 십육 강에 올라갔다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전달 받기로는 어, 일단
네. 어, 지금은 아직 삼 대 일, 이, 어, 이 대 일 이 순서로 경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네.
이 차전까지.
네.
한 경기를 더 해야 되는 지금 상황이고요. 지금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죠. 예, 전반전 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느 선수가 페이크 제드 선수인지를 지금 알 수 있을까요?
Ronaldo quite happy to get the ball, even if a defender does stick with him.
네. 혹시 흰색이
He hasn't here. Xabi Alonso.
네. 자, 지금 어느 선수, 어느 선수가 어떤 색깔 유니폼 레알 마드리드인지 파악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The great Real Madrid hoping for victory here, but knowing that it might not just be a simple
자, 어, 빠르게 패스를
자,
task.
주고받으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화면이
They've got the ball back through a very good interception.
네.
지금 화, 주황색 유니폼이
Benzema.
자, 사실 이게 플레이스테이션 포라든지 이런 걸
The opposition back off, they could be in trouble. And the ball gets to here.
네.
이용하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오리진 아이디를 가지고 있지 않은 선수들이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그렇습니다.
Cristiano Ronaldo.
아이디가 위에 뜨지 않는 선수들도 있고요.
자,
다른
Karim Benzema.
일단은 페이커 제드 선수가 일단, 어, 십육 강에 진출을
He went in well. Angel Di Maria.
원이즘, 네, 주황색 레알 마드리드 선수가 예, 어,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Cristiano Ronaldo.
원이즘 선수고요. 하얀색 유니폼이 이 페이커 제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어쨌든 경기는 두 경기, 이번이 마지막 경기거든요.
Oh, in goes the cross. The defender has dealt with the cross well.
네,
자, 페이커 제드 선수가 일단 첫 번째를 굉장히 좋게 잘 다지고 갔었던 상황이었고, 자, 두 번째 경기까지 했고, 이제 세 번째 경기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자, 지금 그래픽 뭐 이거 위성상의 문제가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픽이 약간 지금 깨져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골든골 연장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 자, 비가 내리는 그라운드에서 외로운 두 남자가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야, 이게 참 기대가 됩니다.
네.
과연 누가 이길지.
자, 해설로 계속 가실지 아니면 선수로 가실지, 네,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네요.
선수 <laughs> 네. 자, 스벤 벤더 앞쪽 밀어줬습니다. 자, 레반도프스키 쫓아가 보고요. 중앙에 두 선수 있습니다. 아, 하지만 잘 끊어냈습니다. 자, 콤파니죠. 자, 코너킥 길게 올라가야죠. 키가 큰 선수들이 많습니다. 자, 잘 잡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조하트. 이 조하트 선수도 안정감이 그렇게 원래 있는 선수 요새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역시 게임에서는 아직까지 좋습니다.
네. 클래스는 영원히 클래스가 남는다고.
네, 피파에서라도 남습니다.
네. 네.
자, 이 골든골이기 때문에 양 선수 지금 손에 땀을 쥐는 경기를 하고 있을 겁니다.
네, 데키루 선수를 상대로 굉장히 선전하고 있는 그렇군요 선수이기도 하고요.
네, 이 사실 데키로 선수가 한 두 달 전에 열린 그 결승전 경기에서 준우승을 했었거든요.
네.
이 상당히 현재 최근 폼이 좋은 선수인데 이 밀란 해설위원, 예, 그렇군요 해설위원이 지금 잘 상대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한 골, 한 번의 공격만 성공하면
자, 자,
야! 야! 많은, 많은 분들께서 우승 후보라고 일컬어서 이야기를 했었던 레전드의 데키루를 장재, 정재환 해설이 <laughs> 골든골 승부까지 가서 꺾어내는데 성공을 해냈습니다.
야! 야, 정말 이 십육 강 진출의 기염을 토하는 정재환 해설, 해설위원입니다.
네.
야, 이렇게 되면 일단 예, 정재환 해설위원이 십육 강에 안착을 했고요.
아, 이대로라면 십육 강 전에도 저희 곁에는 자리 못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아, 그렇군요.
원래 저희가, 어, <laughs> 해설을 두 분 모시고 진행을 하는데, 아, 오늘 이대로 해설로 남기는 싫다.
예.
선수의 길을 선택한, 네, 아, 정재환 선수, 그렇군요 선수의 멋진 마지막 역전 해내는 모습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제 경기가 하나의 경기가 남아있는 상태죠.
네.
지금 페이커 제드 선수와 원희진 선수의 경기 결과가 나왔나요? 네.
아직 지금 삼 차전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아, 예.
네, 자, 일단.